우리는 지난 시간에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끈질긴 근성이 있어야 되고 포기하지 않은 믿음이 있어야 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열심을 가질 때 우리에게 응답의 문이 열린다는 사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또한 우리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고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면 믿은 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의 백부장을 향하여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칭찬하시면서 믿는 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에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오늘은 되리라 시리즈 설교의 마지막 시간으로 기도한 대로 되리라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마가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과 성전 정화 사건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에 한 무화과나무를 보셨습니다. 주님께서 시장하셔서 무엇이 있을까 다가가 보셨지만 아무런 열매를 보지 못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향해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장면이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리고 나서 주님은 성전에 들어가셨고 매매하는 장사꾼들을 쫓아내시는 장면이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성전이 회복되어야 됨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성전은 강도의 소굴이 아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성전 정화 사건이 있은 다음 날 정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버렸습니다. 이것을 본 베드로가 주님께 말하는 장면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버린 것, 성전에서 장사꾼들을 쫓아내신 것 모두 유대인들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사건들입니다. 내용은 없고 형식적 제사에 익숙해져 있는 유대인들, 거룩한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볼 수 없었고 주님은 이들에게서 아무런 기도의 열매를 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과 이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하여 잎사귀만 무성한 유대 백성들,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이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무너지게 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이제 주님은 성령의 시대에 새롭게 태어날 공동체를 향하여 이십이 절에서 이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기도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며 하나님의 집을 만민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집으로 세워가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체험할 것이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다는 기도한 대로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을 이십삼 절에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산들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이십사 절에서 결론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는데요. 우리 이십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소원대로 되리라. 믿은 대로 되리라. 오늘 마지막 기도한 대로 되리라. 주의 말씀을 함께 열린 마음으로 듣기 원합니다. 기도한 대로 되는 역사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무엇일까요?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기도한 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본문 속에 함께 찾으며 기도를 회복하는 여러분들에게 기도한 대로 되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째, 기도한 대로 되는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 살펴보는 과정에서 유대인들의 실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믿음 없는 유대인들의 영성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린 성전이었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열매는 없고 잎사귀만 무성하다는 것은 형식적 제사만 남아있는 유대인들의 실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사는 드리지만 예배자의 삶은 없고, 예물은 드리지만 감사의 마음은 없으며, 성전에 올라오기는 하지만 바른 기도는 드리지 못하는 유대인들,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였습니다. 또한 주님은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린 이 예루살렘 성전을 뒤엎으시면서 영적으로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면서, 거룩한 제사를 위한다면서 성전에서 장사꾼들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돈을 챙기는 이 제사장들, 바로 거룩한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죄인들입니다. 주님은 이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이 유대 백성들의 믿음 없는 영성으로 이어지고 있는 현실을 보았던 것입니다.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될 이 성전에서는 기도의 소리는 들리지 않고 장사꾼들의 소리만 들려오고 있을 때 주님은 모든 것을 뒤엎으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기도의 능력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먼저 하나님을 바르게 믿어야 기도한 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이 되리라의 기적이 일어나기 위한 대전제가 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아멘이 쉽게 나오지 않는 말씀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여기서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 것일까요? 믿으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찾아보면 믿음을 가져라 이런 뜻인데, 여기에는 계속적 믿음을 가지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계속적 믿음. 마가복음의 믿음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모두 다섯 번 등장하는데, 마가복음의 믿음이 등장하는 현장에는 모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마가복음에 나오는 믿음의 현장을, 그 기적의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지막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마가복음에 나오는 믿음이라는 단어는 모두 이적 사건과 관련되어 등장하는데 그 중에 세 번은 구원의 역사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에게 믿음이 필요함을 마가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주님은 하나님을 믿으라 말씀하고 있는데 어떤 믿음을 가지라는 것일까요? 첫째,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약에서 산을 옮기는 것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욥기 구 장 오 절과 육 절 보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로다. 이십삼 절 말씀 다시 보실까요? 누구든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그런 기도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능력의 도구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이적 사건을 우리가 연구해 보면 하나님이 단독적으로 이적 사건을 일으키기보다는 사람을 통해 기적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홍해 기적 현장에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서 있던 모세가 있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현장에는 믿음으로 외쳤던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응답의 불이 떨어지는 현장에는 기도의 선지자 엘리야가 있었습니다. 모세, 여호수아, 엘리야, 그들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을 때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도구로 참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산을 옮기는 일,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기적의 도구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패와 불가능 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머리로 믿지 마시고 지식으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증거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르게 믿으면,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기도를 시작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에 참여하는 도구가 되어 기도한 대로 기도하는 놀라운 기적이 우리의 삶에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어떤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일까? 두 번째, 우리의 말을 기도의 언어로 받으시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자, 이십삼 절 가셔서 표시해 주세요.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우리는 여기서 말이 가지고 있는 힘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언니가 주일 설교 시간에 말에는 그대로 되는 힘이 있다라고 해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기도의 언어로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은 사실 두려운 말씀인데 함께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이 말씀 때문에 이스라엘 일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일 세대들은요, 하나님 인도하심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했습니다. 광야의 불편함을 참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을 입에 대고 살았고 출애굽한 것을 후회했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할 것이다 선포하시면서 너희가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보시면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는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말과 생각을 기도의 언어로 받으신다는 것을 다윗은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기 원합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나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 올라가는 기도의 언어라면 지금 우리는 무슨 말을 하며 살고 있는지, 지금 내 생각의 주제는 무엇인지 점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불평을 입에 대고 살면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고, 부정적 생각을 가지고 살면 안 되는 인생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하나님 만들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긍정적 생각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여러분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어떤 믿음을 가지라는 것일까? 세 번째 마지막, 의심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이십삼 절 마지막 보시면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말씀하고 있죠. 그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의심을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의심과 관련된 성경 구절을 찾아보니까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더라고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야고보 사도도 기도에 관련된 성경 구절을 쓰면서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구하고, 그리고 하나 더, 절대로 의심하지 말라. 야고보서의 내용을 보면요, 믿음 없는 기도는 죽은 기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믿음 없는 기도, 죽은 기도의 시작은 의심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는 것은 기도자의 마음과 생각에 이 의심의 잡초가 자라기 시작하면 우리의 기도가 절대로 하나님께 올라갈 수 없음을 야고보 사도는 여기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서 문제를 좀 해결받고 싶을 때 전화번호 열한 자리 중에 한 자리만 틀려도 우리는 절대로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의심이 가지고 있는 힘이 무서운 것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의심해서는 안 되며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라는 메시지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의심하는 자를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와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심하는 자는 왜 바다에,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것일까? 바다가 흔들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외부적 바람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의심하는 자는 상황과 형편에 따라 달라지는 그 바람의 크기에 따라 그 마음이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 바람, 저, 내일은 저 바람 하면서 이 바람 때문에, 이 바람의 외부적인 영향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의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와 같은 사람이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이고, 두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의심하는 자는 두 마음을 품은 자요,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성경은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진정 믿음으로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정말 귀한 것, 아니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면서 다 함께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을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자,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사 절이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인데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자, 기왕에 읽었으니까 표시해 주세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표시해 주시고 그대로 되리라 밑줄 그어주세요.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도 기도한 대로 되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 첫 번째, 계속과 반복적 기도가 필요합니다. 헬라어 성경을 보니까 기도하고 구하는 것 모두 현재 시제 동사로 쓰여졌는데 헬라어에서 현재 시제는요, 계속과 반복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여기서 기도의 연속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한두 번 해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회하는 제가 싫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도를 이벤트화하고 쇼같이 하는 것, 전 정말 싫어합니다. 기도는 보여주기 위한 쇼가 아니고 요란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기도는 계속적이어야 되고 반복적이어야 됨을 성경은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보실까요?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말씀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기도는 계속적이고 반복적이며 연속적이어야 됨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나오는 이 엘리야와 아마 이 바울 선지자들의 영적 싸움을 다 아실 것입니다.
아직 띄워주지 마세요. 원고대로 쭉 가시기 바랍니다. 자, 바알의 선지자들 사백오십 명이 모였습니다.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바알의 이름을 하루 종일 불렀습니다. 아무 응답이 없자 바알의 선지자들은 칼과 창으로 몸에 상처를 내서 피까지 흘렸습니다. 그 장면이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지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바알의 선지자들이 보여주는 행위는 바로 일종의 마치 쇼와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바알의 선지자들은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했고 엘리야의 기도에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응답의 불을 내려주셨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엘리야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음을 하나님이 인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기도하시고 계속해서 부르짖으시고 반복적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긴 호흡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때가 되어 응답의 문을 열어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우리의 복된 기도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기도한 대로 되는 역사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까? 미리 감사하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미리 감사. 자, 이십사 절 보시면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여기에 숨겨진 단어 하나가 있어요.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현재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미래에 가서 일할 수 없습니다. 현실의 문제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기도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미래에 가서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기도하면 미래에 가서 응답의 역사를 만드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성경이 말씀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미리 감사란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아, 기도하는 사람은 미래에 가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미리 감사하는 것이, 이게 기도자의 신앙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응답받고 감사하는 거요? 문제를 해결받고 감사하는 거요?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감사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요, 미래에 가서 우리를 위해 응답의 역사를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미리 감사하는 것이, 이게 바로 기도자의 믿음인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큰 소리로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소원대로 되리라, 믿은 대로 되리라, 기도한 대로 되리라. 오늘은 광복절 기념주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신앙의 자유, 마음껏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자유, 믿음의 선배들이 과거에 심어놓은 기도 씨앗의 열매입니다. 믿음의 선친들이 그 차가운 나뭇바닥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심어놓았을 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신앙의 자유, 마음껏 예배하는 자유의 열매로 나타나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이 나라 민족을 위해 무슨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미래의 다음 세대를 위해 어떤 기도의 씨앗을 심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가 빚진 자의 심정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빚진 자의 심정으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를 심으실 때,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 기도를 심으실 때, 내 소원대로 될 것이다, 내 믿음대로 될 것이다, 내가 기도한 대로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 내 부족한 기도가 우리 자손들에게 복의 열매로 나타남을 확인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삼 주 동안 이 되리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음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소원대로 되리라, 믿음대로 되리라, 기도한 대로 되리라, 이 말씀을 주셨사오니 거룩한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 다음 세대 미래의 기도의 씨앗을 심을 때, 미래에 가서 우리를 위해 기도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미리 감사하는 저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도 살아계셔서 소원대로 되게 해주시고 믿음대로 되게 해주시고 기도한 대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도록 언제나 우리를 기도하는 도우시는 우리 구 예수님의 은혜와 이 나라 민족이 가장 힘들었을 때에 젊은 주의 종들을 보내 복음의 씨앗을 심게 해주시고 구원의 문을 열어 이 땅 전역에 십자가를 세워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 내가 지금 기도의 씨앗을 심으면 하나님 미래에 가서 우리 민족과 나라와 자손들을 위하여 놀라운 응답의 역사를 만든 것을 확신하며 기도의 사람으로 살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우리 자녀들의 신앙과 우리 섬기는 교회와 나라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